할렐루야. 새 노래로 여호와 노래하며 성도의 회중에서 찬양할지어다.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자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시온의 자민은 저희의 왕으로 인하여 즐거워할지어다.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.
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, 주님을 사랑합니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 주님 예수님 저희들에게 보내주신 감사합니다. 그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 자녀 삼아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 보좌 우편에 우리를 앉혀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 그 은혜 너무 감사해요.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을 아버지 예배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. 주님 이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성령이여 우리 심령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우리 영혼 깊은 곳에서 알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 은혜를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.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고 하신 주님, 나의 사랑을 입은 자 아버지 나를 주님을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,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. 이 시간 주님 사랑하지 못한 마음을 아버지 우리 심령 가운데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다함이 없는 사랑을 부어주셔서 그 사랑의 노래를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심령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. 주님 우리를 살려주신 그 구원의 은혜의 노래를 알 수 있도록 주님의 영광의 은혜를 노래할 수 있도록 주여 오늘 이 시간 이 하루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놀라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아버지 귀하고 복된 날 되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 우리에게 신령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주께 감사 찬송 영광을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